8월 11일 꿈꾸는 사진사. 첫 수업 꿈꾸는 사진사. 제목부터 날 설레게 한다. 기대도 되면서 부담도 느낀다. 꿈이 있다면 생명이 나한테 주어진 만큼 색소폰을 즐기고 싶다. 8월 19일 대왕암 회색 하늘. 일찍 잠이 깨다. 어제 봉사자랑 나눈 대화가 생각이 나서 <laughs> 피식 웃으며 한자 적어본다. 아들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 그림일기 그리면서 나눈 대화. 아들아, 왜 하늘을 회색으로 하냐? 엄마, 하늘이 회색이야. 아니지, 하늘은 파란색이란다. 아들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도 오늘처럼 하늘이 흐렸나 보다. 아들아, 미안하다. 상상 속의 회색 하늘, 이제야 깨달았구나. 8월 25일 최재우 유허지 탐방. 비가 오락가락 한다. 하지만 아무 문제 없다. 동영상 촬영법을 배우고 카메라에 담아본다. 그리고 확인해 본다. 모습은 안 보여도 예쁜 목소리는 들리네. <laughs> 비에 젖은 백일홍 가까이서 찰칵. 동료들의 사진 찍는 모습도 담아본다. 초가집도 눌려보지만 어떻게 찍혔을까 살짝 궁금하구나. 다음 주도 기대해 본다. 9월 1일 중구 문화의 전당. 내가 정말 좋아하는 날씨. 하늘은 완전 회색. 비는 흩날리고 빗방울이 대롱대롱 붙어있는 수선화. 소나무 밑에 살포시 기대앉은 연산홍. 까만 옷을 입은 오죽. 전구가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 그중 하나가 빠져있다. 안쓰럽다. 어서 가서 예쁘게 입혀주고 싶다.
9월 8일 장생포 박물관. 정말 오래간만에 날씨가 맑다. 기분도 맑디 맑다. 고래박물관 모노레일을 탔다. 오르막 내리막을 갈 때는 무서운 느낌. 우린 중간 정거장에 내렸다. 대형 고래가 입을 딱 벌리고 있단다. 고래 입 안으로 들어가 내장도 구경하고 통꼬로 나가는 동료들의 모습도 찍었다. 정말 오래간만에 느끼는 파란 하늘. 마구 찍고 싶어서 여기저기 카메라를 눌러본다. 바다만 담고 싶은데 산업도시답게 공장들이 같이 보인단다. 그래서 바다만은 포기. 내 모습도 담고 싶다. 예쁘게 찍어달라 부탁하고 예쁜 척 찰칵.